축약해보면 FA에서 FB까지 역함수를 적분한 것이 A에서부터 B까지 X F'X의 dx다. 요 한 줄이 남는 거죠. 다시 봅시다. 역함수를 적분한 것이 x 곱하기 도함수의 정적분이다 라는 결론을 얻어낼 수 있습니다. 자, 이 결론을 우리 가슴 깊이 새겨놓고요. 자, 실제 출제했던 문제에 한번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는 0부터 x까지 였는데요. 자, 봅시다. 아까는 x f'(x였죠? 근데 정적분은 t f'(t) dt의 로 같은 식이 되니까 아하, 요 식이 무슨 함수를 정적분한 것이다? 그렇죠. 역함수를 정적분한 것입니다. 그러면 이 적분구간은 뭘로 구성이 되죠? 그렇죠. F값으로 구성이 되죠? 여기 F0, 여기 fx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. 자, gx가 이 노란색 식인 걸 볼 수 있는 사람이면 이 아래쪽에 복잡해 보이는 녀석들도 쉽게 접근할 수 있을 겁니다. 자, 여기 좀 이쁘게 정돈해 볼게요. 요 좌변식이 좀 지저분한데 x 들어갈 자리에 뭐가 들어간 거죠? 저 역함수 값이 들어간 거죠. 자, x 들어갈 자리에 뭐가 들어갔다고요? 역함수 값이 들어갔습니다. 자, 그러면 요 x 자리에 얘가 들어가니까 결국 요 자리에 f inverse 값이 들어가는 거죠. 다시 볼게요. 여기 x 자리에 뭐가 들어가는 거라고요? F inverse가 들어갑니다. 그럼 f의 f inverse x 더하기 1은 무엇입니까? 그렇죠? 갔다 왔으니 원래 제자리 x 더하기 1이 됩니다. 마찬가지로 f inverse x도 갔다 왔으니 x가 되겠죠. 그래서 이 모든 실수 x에 대한 요 항등식이 결론적으로 이렇게 표현이 되는 거예요. F0은 0이니까 0으로 바꾸시고요. 여기는 x 플러스 1에 f inverse x dx. 자, 뒤에 있는 이 식은 0부터 x까지 f inverse x dx가 되죠. 더 축약을 해볼까요? 4x제곱에 4x 더하기 3분의 4는 자, 이 정적분 빼기 됐으니까 상수에 대해서 x에서 x 더하기 1까지 f inverse x dx가 되는 겁니다. 여기까지 쫓아올 수 있겠죠? 자, 그러면 이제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 보시면 저기 0부터 36까지 원래 함수를 적분하라고 했는데, 사실 원래 함수 적분하는 건 우리가 그림을 그려서 한번 생각해 보시면 여기 0이고 여기 x축 위에 36이 있습니다. 그럼 여기 y는 fx가 있으니 우리가 1차적으로 찾아야 될 부분이 어디냐? 바로 이 f36 값을 찾아야 요 하얀색 정적분을 구하기 위해서 큰 직사각형에서 요 y축 적분값을 빼볼 수가 있겠죠. 자, 1차적인 목표가 뭐가 돼야 된다? F36을 찾으러 가야 합니다. 자, 근데 이 항등식에서 적분구간에 이렇게 x가 있으니 양변 x에 관하여 미분하시고 싶을 겁니다. 자, 미분해 보시면 f inverse의 x 더하기 1에서 f inverse x를 뺀 녀석이 8x 더하기 4라는 사실을 알 수 있죠. 자, 이 식에다 차근차근 x는 0, x는 1, x는 2까지 넣어보도록 할게요. 그럼 f inverse 1에 f inverse 0은 4가 되고요. F inverse 2에 f inverse 1은 12가 되죠. F inverse 3에 f inverse 2는 얼마가 됩니까? 2 집어넣었으니까 20이 됩니다. 자, 이걸 변변 더했을 때 지워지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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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0이 0이었으니 F inverse 0도 0이 됩니다. 그럼 남는 게 뭐밖에 없어요? 그렇죠. F inverse 3만 남죠. 그게 얼마예요? 36이더라 라는 이쁜 결론을 내릴 수 있어요. 자, 이걸 원래 함수로 돌리면 F36은 3이다가 되죠. 자, F36은 얼마다? 3이다. 그럼 이 큰 직사각형은 얼마가 됩니까? 넓이가 108이 되겠죠. 이 108 중에서 이 노란색 역함수를 적분한 값을 빼야 되는데, 자, 이 항등식 다시 사용할 거예요. 자, 이렇게 빼보면 여기다도 마찬가지로 x에다 0 대입하면 0부터 1까지 f inverse x dx. 자, 0, 0 집어넣었으니 3분의 4가 되겠죠. 다음 x에다 1을 집어넣으면 1에서 2까지 f inverse x의 dx는 1 집어넣었으니까 얼마죠? 그렇죠. 8 더하기 3분의 4가 됩니다. x에다 2를 집어넣으면 2부터 3까지 f inverse x의 dx가 돼서 24 더하기 3분의 4가 되죠. 그럼 이것 역시도 변변 더해버렸을 때 어떤 결론이 나와요? 0부터 얼마까지? 3까지 역함수를 적분한 값이 36이다라는 결론이 나옵니다. 따라서 답은 이 사각형 108에서 역함수를 적분한 값 36을 뺀 72가 정답이 됩니다. 자, 우리 어렸을 때부터 봤던 이 익숙한 그림에서 요걸 부분 적분한 녀석이 무슨 함수를 적분한 것이다? 그렇죠. 역함수를 적분한 것이다 라는 결론을 가슴 깊이 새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수학 강사 한진이었습니다.